안녕하세요. 프로파일러 배상훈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음, 제가 그저께, 그저께 예측한 대로 어, 대구 경북 상황이 폭발적으로 하루에 백 명 단위로, 음, 뭐, 이건 뭐, 어, 제가 아니라 하더라도 익히 어, 예측할 수 있는 바입니다. 어, 어, 왜냐하면은 실제로 감시망에서 벗어난 지역사회 전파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음, 그리고 지금 뭐 신천지교회의 교 예배 방식 자체가 어, 밀폐된 공간에서, 밀폐됐다는 건 완전히 뭐 공기 차단이 아니라 매우 가깝게 이 말로 전도하는 공간에서 천 명? 수백, 최소한 수백 명이 한 시간 정도 소위 말하는 통성기도를 하고 무슨 뭐 일종의 그 모션 같은 것도 같이 따라하고 그러면서 어, 그 바이러스가, 음, 환자의 바이러스가 집중적으로 어, 완전히 뭐 인큐베이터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 인큐베이터 역할을 한 것이 한 번만이 아니라 한 시간 그 이상이라고 하면 이건 뭐 바이러스가 타인한테 접촉된 거는 어, 그건 뭐 순식간의 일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들 혹은 이 사람들 혹은 이, 여기서 어, 바이러스가 안착된 어떤 사람이 이, 이 고위험군, 말하자면 중증의 이 침대에 누워있는 요양병원 어르신들한테 어, 바이러스 옮겼다고 하면 그건 뭐 치명적이죠. 지금은 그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누구의 잘못이냐? 사실 일종의 어, 주류 언론의, 아, 주류 종교에서 벗어난 그런 종교 집단의 포교 방식 자체에 대한 문제는 지금 이것과는 무관하지만 상당히 어, 염려가 되고, 그리고 그것을 알면서도 더 어, 감췄다고 하면, 사실을 감췄다고 하면 그건 비난을 받아야 되는 거고, 그건 어, 형사적으로도 분명히 책임을 져야 될 부분입니다. 근데 무지해서, 그리고 어, 어제 뭐 광화문에서 차라리 죽, 뭐 죽는 게 낫다, 말하자면 정권을 심판하는 집회에 나오는 것이 더 낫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주장은 어, 그건 대단히 반사회적인 거죠.
즉, 어, 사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런 사회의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어, 전염병 전파에 를 할 수 있는 있음에도 있는데 그거를 법적으로 대처하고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 이게 우리 시스템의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음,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 제가 뭐 바이러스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역학조사관에 대한 문제입니다. 역학조사관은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역학조사관은 보건방역 프로파일러라고 합니다. 제가 만들어낸 말이냐고요? <laughs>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 제가 일을 시작할 때쯤, 프로파일러를 시작할 이천육 년, 칠 년쯤에 이제 검시관들이 이제 채용이 돼갖고 일을 했을 텐데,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 오 년 서울대병원으로 일할 때에도 음, 이 역학 조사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얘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서울대병원 근무할 때 저랑 같이 일했던 친한 어, 친구이자 동료였던 애가 결핵으로 원내 감염돼서 죽었거든요. 사실 그러면서 그 뒤에 이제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죠. 그 뒤에 이제 어, 경찰에 들어오게 되고 프로파일러가 되면서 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죠. 보건 관련된 검시관들이랑. 왜 역학조사관을 보건 프로파일러라고, 방역 프로파일러라고 하냐면은, 어, 이 바이러스, 이 신종, 말하자면 미지, 미지의 어떤 바이러스건 세균에 걸린 사람들이 이동하는 경로를 추적해야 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학조사가. 그 역학조사관은 왜, 뭐, 이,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 누가 와갖고 그 사람이 누구를, 어, 접촉했고, 그 누구를 접촉한 사람이 어떤 행동을 통해서 몇 사람을 접촉했을까, 이걸 씨씨티비를 보고 그 사람의 얘기를 듣고 이렇게 쭉 추적해야 돼요. 연결, 연결, 연결. 그게 지금 역학조사관이 하고 있는 거고, 다행히도 우리가 메르스와, 메르스와 사스를 어떤 실패를 경험하면서 역학조사관을 대폭적으로 채용을 했고, 어, 그리고 그들한테 권한을 주기 위해서 감염병, 아니, 전염병 예방에 대한 예방 및 관리에 대한 법을 만들어서 그들한테 사법경찰권을 주게 되는 것도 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디테일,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강제력을 발생하게 하느냐에 대한 부분이 너무 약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삼십일 번 환자인데요. 삼십일 번 환자에 대한 역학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역학조사의 내용 갖고 지금, 어, 질병 씨디씨, 케이씨디씨와 삼십일 번 환자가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삼십일 번 환자는 그러니까 케이씨디씨의 주장은 그겁니다. 정은경 본부장의 주장은, 어, 병원에서 검사를 권유했는데 뭐 사실은 병원을 저기 왔는데 삼십일 번 환자가 거부했다. 근데 삼십일 번 환자는 그게 아니라 자기는 보건소에서 요청을 했다. 이 뉴시스 단독 인터뷰인데 그런데 해주지 않았다. 그래서 오히려 보건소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실랑이를 벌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제는, 문제는 이 사람이 실제로 거짓말을 했느냐, 아니면은 이 사람 말이 진실이냐. 예를 들면 만약에 삼십일 번은, 삼십일 번 환자의 말이 진실이라고 하면은 그걸 역학조사를 했던, 실제로 역학조사에 면담을 했던 역학조사관이 이거는 직무유기란 거지 않습니까? 표준 매뉴얼에 따라서, 표준 매뉴얼에 따라서 하지 않은 거고 놓친 거죠. 그 놓친 것 때문에 지금 이 난리가 났다고 하면은 이 역학조사의 신뢰성만이 아니라 분명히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근데 반대로 삼십일 번 환자가 거짓말을 했다. 실제로는 어, 뭐 저기 받지 않겠다고 도망갔다. 이렇게 이제 케이씨디씨의 주장대로라고 하면 이 사람이 지금 이, 이 사태에 책임을 져야 되는 건데, 문제는 이 역학조사관의 권한에 대한 문제. 만약에 저 사람이, 제가 왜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그거예요. 왜 역학조사관을 보건 혹은 방역 프로파일러라고 부르는지, 프로파일러들이 용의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 사실을 말하는지 빠른 시간 안에 어, 치밀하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떤 몇 가지 단, 간단하고 아니면 핵심적인 지표 행동이라든가 이걸 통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주 고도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가져야만 되는 거고.
프로파일러들은 그래도 어쨌든 수사관이기 때문에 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하면, 검역, 그러니까 저기 역학조사관들은 어떤 권한이 있습니까? 저 사람이 거짓말을 한다. 그러니까 어느 부분에서 저 사람 거짓말 같은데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 판단해갖고 만약에 판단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 그 다음에 역학조사관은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까? 지금 저 사람이 저기, 지금 저 사람이 내 앞에 있는데 조사를 하다가 지금 거짓말을 해서 의심된다고 해서 돌아갔어. 네, 자가격리할게요. 거기 있을게요. 라고 했는데 자가격리도 안 하고 도망다녀. 그럼 역학조사관은 뭘 해야 됩니까? 그 권한이 있습니까? 그래서 보다 더 확대된 사법경찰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인신구속까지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된다. 근데 문제는 우리의 그 감염, 전염병에 대한 예방관리법에 따르면 그 부분은 명확치 않아요. 오히려 할 수가 없어요. 뭐 인권 관련된 부분도 있지만은 그렇게 강제력을 주지 않아요. 오히려 경찰을 대동하고 아니면 뭐 영, 뭐 나중에 뭐 영장 뭐 이렇게 돼요. 아, 이게 가장 핵심적인 문제죠. 지금 지 앞에 있는 사람이 거짓말을 해갖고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이 역학조사가 하나가 빗나가면 한 사람을 놓치게 되면 그 뒤에 몇 차 되면 수백 명, 수천 명을 놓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 역학조사관들의 표준 매뉴얼, 그리고 어, 얼마만큼의 강제성을 가지고, 그리고 그 강제성을 동원할 때 어떤 방식으로 동원을 해야 되느냐. 일시 구금을 할 수 있냐. 일시 구금을 할 수 있어야죠. 만약에 지금 자가격리를 시켰는데 부산에서 열아홉 살 어떤 놈이 자가격리 상태인데 밥 처먹고 다니고 그래서 옆에는 자기 가족도 다 오기고 그랬다면 어떻게, 근데 이거를 사후에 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후에도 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이 일 급 감염, 감염병이나 전염병이 높은 감염병은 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이 해당 공무원을 하여금 감염병 환자에 대해 조사 진찰을 하게 할 수 있고, 이게 역학조사관의 역할이죠. 그리고 여섯, 역학조사관 플러스 뭐 의사죠. 환자, 환자가 인정될 때 치료 입원시킬 수 있다는 강제처분 조항이 있다. 근데 이거를 어길 경우 삼백만 원의 벌금. 그러니까 벌금 부과는 한참 뒤에, 그것도 재판 판결이 난 뒤에, 지금 즉시 일시적으로 구금을 할 수, 일시적으로 격리를 할 수 있는 강제 조항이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고, 아주 고위험도에 막, 막 날고 뛰는데, 실제로 이 역학조사관들의 무기는 창이나 방패밖에 안 주는 거예요. 저쪽은 막 기관총 쏘고 난리인데.
이따위의 법이 어디 있습니까? 애초에 이걸 만들 때도 벌금, 그 이제 애초에 그 환자들의 아니면 이런 사람들의 선의, 설마 자기가 바이러스 걸려서 위험한데 적극적으로 도와주겠지라고 하지만 지금 보세요. 무지하거나 아니면은 종교적인 이유라든가 어떤 것 때문에 숨기고 도망가고 난장판 치고 그 바이러스 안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지하철에서 어 이상한 지랄을 하다가 그, 그 흔히 말하는 관종이죠. 또 다른 방법이 없어요. 법원에서는 또 구속영장을 기각시키고. 그러니까 촘촘하고 디테일이 약한 거예요. 그 하나 놓친 것 때문에 지금 대구 경북은 난리도 아니에요. 대구 경북은 난리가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 같은 좁은 나라에서는 좁고 수백만 명이 집중돼서 사는 데는, 저 지금 좀 이따가 나가야 되는데 저랑 같이 버스 타고 아니면 어디 가서 이제 어 길거리에 옆에서 기침하는 사람 누군가가 바이러스 가지고 어떻게 알아요? 이런 나라에선 이 정도의 강한 인신을 구속할 수 있는 정도의 강한, 이건 이, 인신을 구속하고 차후에 그것을 정리할 수 있는, 그리고 공공 어, 병원이라든가 공공시설 같은 것들이 다수 확보돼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는 이념, 종교, 무슨 뭐 흔히 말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어, 전, 전쟁의 양상이 글을 통해서 되는 것. 이제는 자연재해, 바이러스하고도 전쟁을 해야 돼요. 지금 그렇습니다. 근데 이따위의 법을 만들어 갖고 이따위의, 이따위의 인력을 가지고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사람들이 이제 막 죽어나갈 텐데. World War Z라고 하는 거. 헐리우드 영화에 이런 재난 영화 많이 보시죠. 이제 우리가 그, 그 상황보다 더, 더했지, 덜하지 못하는, 덜하지 않는 상황이에요. 어쨌든, 어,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소 잃고 외양간이라도 고쳐라. 근데 그 외양간을 고칠 때 튼튼하게 고쳐라. 그냥 대충 고쳐갖고 또, 또 무너져. 어, 역학조사관을 지금에, 지금 백팔십 명? 이백 명이 안 되는데 지금의 세 배 정도를 늘려야 되는 거는 기본이 되겠고요. 그 역학조사관한테 사법경찰권과 일시구금권을 부여해서 그리고 그 공간에 어떤 특별한 형태의 것, 시설을 보유할 수 있게 마치 방공호를 파는 것 형태의 사용하는 형태의 공간을 확보해 두고 그 공간은 어, 인간에서 멀리 떨어진 그거 많지 않습니까? 우리 지금 시골에 그 폐 공간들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걸 즉각 즉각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그리고 긴급조치법 같은 경우 긴급조치가 다른 건 몰라도 전염병 이런, 이런 부분에서는 이런 긴급조치가 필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뭐 유신제로 돌아가자는 얘기가 아니라 이것은 바이러스 전쟁은 시간과의 전쟁이에요. 하루, 하루가 아니에요. 지금 이, 이 바이러스 전쟁은 한 시간 단위 아니에요. 삼십 분 단위. 바이러스가 이 자기 분열하는, 폭발적으로 자기 분열하는 시간에 맞춰서 우리의 대응책도 맞춰야 되는 거예요. 말이 긴급조치라고 거부감 있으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그만큼 대응 역량을 강화해야 돼요. 그리고 역학조사관이 적어도 충분히 훈련돼 있고 그리고 그 충분히 훈련된 부분에 대해서 거짓말도 판단을 낼 수 있는, 필요하면 제가 도움을 드릴게요. 그 사람이 거짓말을 안 하나. 우리 같은 사람들은 사람들 거짓말하고 하는 걸 판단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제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 잃고 외양간이라도 고쳐라. 그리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총행정역량을 동원해서 차단하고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 근데 막연한 낙관주의는 큰일 난다. 아, 좀 전에 어젠가 뭐 이제 계속 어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폭망에 대해서 여러 언론들이라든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저는 같은 얘기라고 봅니다. 더불어민주당, 즉 지금의 여권이 오만했고 그래서 여러 전문가들, 뭐 김종인 같은 사람이라든가 선거 전문가들이라든가 여론 전문가들도 어떤 사람은 폭망, 어떤 사람은 또 반대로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이, 미래통합당이 선전할 것이다. 저도 거긴 동감하지만 근본적인 왜 그런 원인, 근본적 거긴 저 동감하지 않아요. 저는 칼로 일어선 자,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고 어, 이 말을 들려주고 싶어요. 즉 어떻게든 정권을 잡았어요. 촛불혁명을 통해서. 그런데 마치 촛불혁명이 자기 것인 양 다 그런 오만과 자만에 빠져갖고 철저한 자기개혁 그리고 사회개혁에 매진하지 못했어요. 그것은 현역의원 교체 비율로도 분명히 나타날 수 있고 여러 사회 노동개혁들 주저주저하고 또한 하다못해 청와대 인사라든가, 그러니까 사실은 돌아보면은 지금 돌아보면은 지금 정권의 개혁 조치가 형식적이고 그냥 따라하기 대충 철저한 민생 중심의 사회개혁이 뒷받침되지 않는, 저는 그게 지금 여권의 몰락과 지금 여권의 위기를 가져온 것이지, 그들이 오만해서 뭐 이러고 하는 되게 초면적이고 단순한, 근데 이것을 부추기는 쉽게 말하면 뭐 이동형이라든가 아니면 소위 이제 친여적인 어떤 언론인 사람들의 소수지만 그게 더 사실 더 위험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철저한 자기개혁을 얼마나 했느냐, 철저한 사회개혁에 얼마만큼 시도를 했고 성과를 냈느냐. 그 성과를 못 냈기 때문에 빌미를 준 거고, 그 빌미가 결국은 위기를 가져온 것이라고 좀 보는 겁니다. 참 답답한 부분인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정의당이 잘했느냐, 아니면 정의당도 죽 쓰고 있지만은 그 죽은 좀 그래도 좀 먹을 만한 죽, 그렇지만은 자체 역량에서 많이 부족한, 답답합니다. 그 부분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정치적인 언급을 안 하려고 했지만은, 음, 그렇지만은 기본, 기본에 충실함, 그리고 철저한 자기 반성, 그리고 진중하게 전문가를 만들어내고 거기를 옹호하고 그들한테 권한을 주면서 실질적으로 사회를 바꿔나갈 수 있는 힘을 축적하고, 이건, 이거는 지금 바이러스 대란하고도 연관이 되는 거예요. 지금의 선국민하고도 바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재채기 속일 수 없습니다. 사람의 사랑하는 감정도 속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들한테 속일 수 없는 게 저 정치 집단이 가짜인지 진짜인지 속일 수 없습니다. 표로 심판될 겁니다. 어쨌든 어, 오늘은 뭐 범죄 얘기하고는 별로 관련 없는 얘기를 했지만 이제 오십, 오십 넘게 살아, 살다 보니까 얼마만큼 기본이 중요한가, 얼마만큼 자기 전문성과 그들한테 권한을 주고 그들한테 일을 할 수 있게끔 하게 하는 것, 새삼 돌아보게 됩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원래면 너무 크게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이 바이러스 사태에 대해서 기본 마스크 쓰시고 손 씻으시고 사람 많은 곳에 가지 마시고 위험할 것 같으면 피하시고 모임 같은 거 되도록이면 줄이시되 그렇다고 해서 아주 필요한 거를 하지 말으시면은 경제에 문제가 있으니까 주변에 아이들 꼭 위생 관련하시고 이런 것들 국민이 할 수 있는 너무 불안감, 가짜뉴스 조심하시고 이런 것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